와린이와 댕댕이 팀의 첫 번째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양팀 힐러는 술사와 신기로 나눠져 있고요. 역시 유페이스와 너더리가 같은 직업인 흑마법사로 맞붙게 되겠습니다. 치킨잭은 이번에도 사냥꾼으로 나왔는데 지난 대회에서 정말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맞습니다. 치킨잭 선수가 이제 슈퍼 플레이를 많이 보여줌으로써 어, 좀 기울어가는 경기 혹은 위기에 빠질 만한 그런 경우를 많이 극복을 해냈거든요.
네.
오늘 어떤 모습 보여줄지 한번 치킨잭 선수를 많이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 열리고 일단 관문 먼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너더리 쪽인데요. 관문 벌써 탔습니다.
네, 일단은 뭐 리똥 선수가 위협을 넣고서 전투함성 키면서 이제 유페이스 선수를 두드려주고 있는데요.
예.
이제 이제
어우, 딜이 지금 유페이스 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축전까지 이어졌어요.
예. 자, 절반 이하로 깎여져 있고 아직 heal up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 공포 풀리고, 자, 응격까지 켜놓은 상태입니다.
일단 아라지네 선수 차단기 큰 걸 맞고 여기에 또 심판의 망치까지 이어졌거든요. 이제 너, 너더리 선수가 어...
네.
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보호의 손길 들어갔고 유피에스 선수한테 너더리 선수가 체력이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공포를 계속해서 시전해 주면서 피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heal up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이거 고리까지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
자, 마법 보호막까지 일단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 위험하거든요.
아, 차단 큰 거 맞았거든요.
이대로 너더리가 마무리. 자, 계속해서 너더리를 노려줬는데 결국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일단은 방금 아라지네 선수가 정신고리 토템을 가지고 있었는데 유페이스 선수가 이제 힐 차단을 정확하게 넣으면서 정타짜리라고 그러죠.
네. 음.
그 차단기 때문에 이제 정신고리 스킬까지 쓰지 못하고 마무리가 되는, 아, 조금은 좀 아쉬운 장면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너더리 선수가 먼저 끊겼습니다. 지난 대회에서도 흑마를 계속해서 노려주는 플레이가 나왔었는데, 자, 이번에도 똑같은 경기 양상이 보였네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세트 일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의 두 번째 세트 톨비론 투기장에서 시작됐습니다. 현재 댕댕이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와린이 팀은 사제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일단 파암기 조합으로 나왔는데요. 아, 일단 댕댕이 팀이 근접 딜러가 없잖아요. 근접, 뭐 생량이 근접이라고는 하겠지만 차단기가 그렇게 많은 조합이 아니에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너더리 선수와 그리고 글팽 선수가 암사로 나오면서 이거는 약간 프리 딜로, 딜로 한번 상대의 어, 셀렉트 선수가 이제 이용하고 있는 응전사를 한번 뚫어보자. 약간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또 투캐스터한테 가장 이상적인 톨비로 맵을 선택함으로써 어, 프리 딜로 한번 승부를 보려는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
예. 네. 자, 이번 연도 대회에서 사제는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굉장히 색다른 조합을 들고 나온 와린이 팀인데요. 자, 그에 비해서 댕댕이 팀은 조합의 변화 없이 그대로 출전을 했습니다. 자, 과연 두 번째 세트부터는 와린이 팀이 한 점 따라갈 수 있을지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아, 일단 의도대로라면은 이제 와린이 팀이 좀 딜을 프리하게 하는 그림을 많이 만듦으로써 댕댕이 팀이 좀 빠지는 그런 장면이 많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
네.
일단 셀렉트 선수 시작하자마자 응전사 키면서 바로 밀어주고 있고요. 쌍, 쌍죽고 들어가는 혼돈의 화살 한 발.
예. 자, 처음부터 일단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보초까지 들어갔습니다.
아, 일단은 어, 쿨기 암사랑 파악이 둘 다 쿨기를 켜고 들어갔는데 어, 셀렉트 선수 응전사 하나만으로 너무 안정적으로 힐을 하고 있어요.
네.
역으로 너더리 선수가 지금 강력하게 몰리고 있고 어, 리동현 선수가 지금 심판의 망치 들어가면서 너더리 선수한테 강력한 딜이 몰리고 있는데 치킨잭 선수 매즈하면서 잘 끌어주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여전히 너덜삼 선수 중앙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체력이 좀 많이 위험해 보입니다. 반 이하로 깎여 있고 heal up이 좀 필요해 보이고 있습니다만, 네.
어, 리동현 공포까지 맞았거든요. 희생의 손길 들어가고 이제 쿨기를 켜면서 heal up을 하고 있는데 아, 일단 뭐 쿨기까지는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그림입니다.
예, 자, 치킨잭이 계속해서 너덜삼을 좀 노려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일단은 안정적으로 heal up이 된 상태입니다.
아, 일단 뭐 너더리 선수가 악영이 올 때까지는 크게 뭐 경기를 가져갈 만한 그림이 나오기가 쉽지 않을 건데 이럴 때 이제 암사 카드, 글팽 선수가 얼마나 많이 또 이렇게 딜을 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예. 예, 자, 말씀드린 사이에 유페이스 쪽으로 딜이 좀 집중됐었는데 다시 한번 더 heal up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너덜삼 여전히 딜 포커싱이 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체력 많이 없거든요.
네, 셀렉트 선수 응전사에 지금 딜 강력하게 같이 몰아주는 타이밍이거든요.
예, 자, 그러는 와중에도 혼돈의 화살 계속해서 땡겨주고 있는 너덜삼인데, 자, 셀렉트도 좀 약간 위험했습니다.
리동현 매즈! 자, 네, 잘, 잘 빠져줬어요. 잘 빠져주고, 이제 이렇게 되면 너덜삼 선수가 좀 위험한데, 리동현 선수 마방 큰 거 맞았거든요.
예, 자, 생명력 흡수까지 하면서 일단 버텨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너덜 선수!
heal up이 됐어요.
아, 일단은 피 바꾸기를 통해서 한번 살려줬는데 이게 산개 산개 아니에요.
네.
계속해서 강력한 딜이 몰리고 있는데 리동현 선수가 쿨이 없거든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무적kill!
무적 빠졌어요. 예, 너덜삼 체력 많이 없는 상태에서 무적까지 빠져 있는 상태. 자, 그래도 heal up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너덜삼이 마무리가 됐네요.
아, 아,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 좀 프리 딜로 잠금 해제를 해보겠다 이런 의도가 있었는데 어, 셀렉트 선수의 응전사, 이 쿨기를 밀어내기에는 조금은 역부족이 아니었나 그런 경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정말 호기롭게 사제를 포함시켜서 경기에 출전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역시 댕댕이 팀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가면서 연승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세 번째 세트에선 또 어떤 조합을 준비해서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양팀의 경기인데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세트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양팀의 세 번째 경기 이 대 영으로 댕댕이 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범의 봉우리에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조합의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이번엔 전사를 포함시켰어요.
네, 일 세트와 동일한 조합으로 다시 나왔어요. 전파술 조합으로 나왔는데 어, 이 조합을 잘 살리려면은 너더리 선수가 혼돈의 화살을 성공적으로 시전하는 시점에 어, 블랙핑크 제니, 그러니까 리, 리동현 선수가 전사 스킬 중에 무기 연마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네.
강력한 치감 스킬인데 혼돈의 화살과 함께 그 강력한 치감이 함께 했을 때 어, 셀렉트 선수가 모든 쿨기를 사용을 하고 heal up을 해도 heal up이 안 되는 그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
어, 승리를 위해서는 전파술 쪽에서는 그런 타이밍을 잘 만들고 이끌어 가야 하는 게 경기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사가 포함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포함이 될 줄은 몰랐는데 우리 스로 해설도 전사 굉장히 오래 하셨잖아요. 요즘 전사 좀 어떤가요?
아, 전사는 약간 계륵 같은 존재입니다. 뭐 너무 좋다고 하기도 뭐하고 너무 나쁘다고 하기도 뭐하고 정 때문에 하는 네, 그런 클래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자, 일단 출전이 됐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관문 서로 깔아놓고 이번에도 기둥 뒤쪽에서 전투가 좀 벌어지고 있는데요.
네, 셀렉트 선수 바로 응전사 켜주면서 초반부터 강력하게 이제 밀어주는 플레이 나오는데 공포 들어가고 유페이스 선수가 또 세게 물리고 있어요.
예, 자, 너더릴도 지금 딜 포커싱이 좀 같이 맞춰져 있는 상태인데 헥스 들어갔어요.
어, 헥스까지!
유페이스 위험했습니다.
아, 생성 먹은 것 같죠?
네.
일단은 응전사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번 안정화가 되고 이제 역으로 너더리 선수가 이제 악영을 켰지만 이제 밀리는 타이밍이 올 겁니다.
예, 자, 유페이스 체력 여전히 좀 불안한 상태고요. 자, 딜 포커싱 여전히 맞춰져 있는 상태인데 아직 셀렉트의 무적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 일단은 이제 너더리 선수가 좀 세게 물리는 타이밍에 신망 들어갔고요.
네.
자, 여기 이어지는 매즈에 덕까지 들어갔어요.
오우.
이렇게 되면 너더리 선수가 지금 집중 딜을 맡고 있는데, 아, 일단 셀렉트 선수 마반 넣으면서
아우, 공포. 자, 아라진의 공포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너더리 일단은 고리.
아, 이거 생석이랑 고리 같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아, 두 개가 같이 나오면 좋은 그림은 아닌데 셀렉트 선수 메이즈 넣으면서 이제 무적까지 시전을 했거든요.
자, 그에 비해서 유페이스도 여전히 좀 불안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끝내네요.
아, 유페이스 마무리됐어요.
와. 자, 오히려 생존기가 겹치면서 와린이가 좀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역공을 펼치면서 유페이스를 먼저 눕혔습니다.
아, 이제 방금 같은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아, 무기 연마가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 일단 뭐 부검으로 한번 해볼 필요성은 있는데 <laughs> 너더리 선수랑 유페이스 선수 체력이 비슷하게 가는 그림이었거든요.
예. 네.
근데 거기서 갑자기 끔사를 당했다. 그러면 이제 뭐, 어, 리동현 선수가 특성을 확인할 수는 없는데 이십오 퍼센트의 막역을 넣는 특성이 있어요.
음.
전사 특성 중에.
예.
그 특성을 변칙적으로 이용을 해서 마무리를 했을 가능성도 조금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와린이 팀이 일 점 따라갑니다. 네 번째 세트 달달한 하수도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조합 그대로 양팀 출전했습니다. 전사를 다시 한 번 더 쓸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삼 세트에 이겼던 것처럼 혼돈의 화살 호 내지는 이제 체력이 어느 정도 많이 밀려있는 상황에서 무기연마 이어지는 폭딜로 상대 힐러의 쿨기를 무마시키는 그런 전술을 구사하기 위해서 와리니 팀이 이제 같은 카드로 나왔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 셀렉트 선수가 응전사를 버리고 이축을 찍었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지금 셀렉트 선수가 일, 이, 삼 경기에서 애로사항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 경기를 제외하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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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세트에서 애로사항이 있었다고 하면은 어, 응전사를 통해서 heal up이 돼야 되는 타이밍에 전사의 치강기가 들어가면서 쿨기를 하나 더 사용해야 되는 응전사뿐만으로 힐이 안정화가 되지 않는 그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음. 예. 어. 그렇죠.
차라리 보호의 손길이라는 이제 전사 딜이라도 안 맞을 수 있는 완벽한 생존기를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축을 주는 그런 특성을 들고 나왔다는 거에 조금 관심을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물리 데미지를 좀 무마시킬 수 있는 보축을 두 개 쓸 수 있는 셀렉트입니다.
자, 일단은 뭐 초반부터 이제 hex가 들어갔어요. 지금 아라즈네 선수가, 아라즈네 선수가 지금 좀 공격적인 매즈를 해주고 축전까지 이어졌거든요.
오, 셀렉트 쪽인데요. 예.
여기 유페이스 선수를 이제 블랙제니 선수가 블랙핑크 제니 선수가 계속 두드려주는 모습 볼 수 있고, 지금 일단 아라즈네 매즈하면서 이제 너덜이 또 역으로 노려주고 있는데 어, 서로 아직까지 그렇게 위험한 그림은 아니에요.
네. 네. 자, 일단은 역시 이번에도 너덜 선수의 체력이 좀 빠져있는 상태고요.
자, 호나. 자, 지금 결의를 공격적으로 쓰면서 혼돈의 화살 한 발을 넣었는데 아, 유페이스 선수 바로 계급장까지 이용을 하면서 진짜 위기를 넘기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네.
셀렉트 선수가 지금 날개 펴고 힐하면서 조금 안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heal up을 좀 시켜놓고 있는 양팀인데요.
아, 일단 아라즈네 선수 또 매즈가 되면서 지배력 때 또 heal up이 잠깐 안 되는 모습 볼 수 있었고, 셀렉트 선수 또 쿨기에 공포를 이어주는 또 너더리 선수 플레이도 굉장히 돋보이네요.
네. 자, 지금 체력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 heal up을 좀 시켜줘야 될 필요가 있겠는데요.
아, 골이 나오나요? 골이 나왔어요.
아, 나왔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라즈네 선수는 생존기를 다 짜냈어요.
네.
다 짜냈기 때문에 어, 찬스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 심판의 망치 들어갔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유페이스 선수 차단 넣으면서 블랙핑크 제니 선수 계속 압박해주고 있거든요.
예.
폭풍망치 들어갔고요.
자, 너덜 선수 맞으면서도 끝까지 좀 캐스팅을 해주고 있는 모습, 공포로 일단 추방까지 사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너더리 선수 지금 좋지 않거든요. 지금 heal up이 좀 안 되고 있는데 아라즈네 선수가 힐 쿨기가 없어요.
예. 예, 지금 힐을 계속해서 넣어주는데, 아, 일단 어느 정도 절반 이상까지 좀 올려줬는데요.
자, 혼돈의 화살 한 발. 자, 혼돈의 화살이 그렇게 좀 영향가가 있질 않은데 혼돈의 화살 다시 들어가고요. 한 발.
자, 한 발 들어갔는데,
아, 바로 황천의 보호막 이용해주면서 튕겨주는 유페이스 선수 센스 플레이 나왔죠. 자, 자, 삼공을 들어갔고요.
예, 자, 바로 무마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아라즈네 선수가 쿨기가 없기 때문에 너더리 선수는 계속 안 좋아요. 근데 유페이스 선수도 잘 밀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제니 선수가 영도까지 쓰면서 좀 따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너덜이, 자, 아래쪽으로 일단 피해줍니다.
아라즈네 일짤 큰 거 맞았어요. 자, 일짤 큰 거 맞았기 때문에 빠져야 돼요.
네, 자, 아래쪽으로 일단 피해서 구석에서 좀 생존을 위해서 버티고 있는 모습인데요. heal up이 일단 됐습니다. 혼돈의 화살 캐스팅 실패했습니다.
자, 일단은 아라즈네 선수가 잘 채워졌는데 지금 D가 없는 상황이고, 어, 어떻게 보면 셀렉트 선수도 지금 쿨기가 없기 때문에 유페이스 선수도 지금 그림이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유페이스. 네,
생성 먹으면서 만피 채워졌고요.
그렇죠. 아, 자, 무적까지 빼냈습니다. 셀렉트에.
자, 너더리 선수가 어, 이거 마무리, 마무리가 될 것 같은 그림인데요.
자, 또 너덜 선수 쪽인데요. 체력 많이 없습니다. 자, 황천의 보호막이었나요? 일단 켜지긴 켜졌는데, 자, 버티지 못하고 이번에도 너덜 선수가 먼저 바닥에 누웠습니다.
아, 이거 마지막에 이제 아라즈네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매즈를 지원해주는 그림이었는데 어, 매즈를 하러 나갔다가 잘리게 되고 거기에 또 심판의 망치에 이어지는 공포 매즈까지 맞으면서 어, 너더리 선수가 결국 마무리되는 그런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와린이와 댕댕이의 경기 결국 삼 대 일 세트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대로 댕댕이 팀의 승리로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되겠고요. 자, 와린이 팀 정말 색다른 조합을 들고 나왔지만 결국 일 세트를 가져가는데 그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회차 우승은 댕댕이 팀이 차지했습니다.